지금 오백육십오 번은 그 나중에 수 일, 수 이 이런 애들을 풀 때 너무 중요한 부분이거든. 그래서 좀 중요하게 생각해서 잘 기억을 해줘야 돼. 그래서 지금 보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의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할 수 있는데, 우선 이 정도로만 써주고 어, f 알파는 f 베타는 사라는 걸 볼 거야. 근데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음, 우선은 미리 다른 것부터 좀 알려주고 시작해볼게. 에프 삼이 영이고 에프 이가 영이다라는 건 에프엑스가 x제곱 점점점점 이 차식일 때 이런 상황에서 얘네가 영이라는 건 얘네의 근이라는 소리야. 삼이랑 이가 근이라는 소리거든. 그러면 에프엑스는 영의 근이 삼이랑 이라는 소리와 같아. 그랬을 때 x제곱의 계수가 일이면 얘네를 인수로 가지니까 에프엑스는 이렇게 쓸 수가 있어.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쓸 수가 있어. 그러면 이제 딱 에프엑스의 식이 나오겠지. 이 차식으로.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x제곱의 계수가 삼이라고 했으면 에프엑스는 삼하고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써주면 돼. 그래서 함수를 바로바로 잡을 수가 있거든. 근데 만약에 계수를 말 안 했어. 뭔지 모르니까 a 이런 식으로 써주면 돼. 자, 그래서 우리가 제일 편한 상황이 뭐가 되냐면은 에프엑스는 영이라고 써져 있는 상황이 제일 편한 상황이 돼버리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 문제로 다시 되돌아가면은 어, f 알파는 사고 f 베타는 사란 말이지. 그럼 여기서 넘어갔을 때 f 알파 빼기 사는 영이라고도 쓸 수 있고 f 베타 빼기 사는 영이라고도 쓸 수 있어. 그러면 다시 에프엑스 빼기 사는 영일 때에 이 식의 근은 알파랑 베타야. 그러면 대입하면 성립하겠지. 자, 근데 나는 에프엑스는 영이 편한데 지금 마이너스 사가 좀 거슬리잖아. 그래서 여기서 무슨 짓을 할 거냐면 지엑스라고 놓을 거야. 에프엑스 빼기 사를. 그러면 이렇게 치환을 하는 건데, 치환을 하게 되면은 지엑스는 영이라고 이 모습이 변하겠지. 근데 여전히 알파랑 베타를 근으로 갖는 건 이해되니?
지금 어 얘가 알파랑 베타를 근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얘를 그냥 지엑스로만 모습을 바꿨을 뿐이니까 여전히 알파랑 베타를 근으로 갖게 되는 거야. 근데 에프엑스의 여기서 보면은 얘가 이차식이면 얘도 당연히 이차식이 돼버리는 거거든. 왜냐면 상수만 변하니까 나머지는 변하지가 않잖아. 그래서 x제곱의 계수가 얘가 일이기 때문에 얘도 x제곱의 계수가 일일 수밖에 없어. 그래서 지엑스는 식이 어떻게 잡히게 되냐면 어쩔 수 없이 x 알파, x 베타 이렇게 잡힐 수밖에 없다 이거야. 됐지?
네.
그러면은 지엑스를 이렇게 잡았을 때는 지엑스가 이제 쓸모가 없어졌어. 이것만 잡으면은 쓸모가 없어지는 거야. 그럼 다시 복원을 해주는 거야. 에프엑스 빼기 사는 x 알파랑 x 베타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그 다음에 이 사만 넘어가면 내가 에프엑스를 구해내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랬을 때 이제 에프엑스를 구하기 위해서 전개를 해볼 거야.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사라고 할 건데, 여기서 보면은 얘네의 근이 알파 베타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의 근이 알파랑 베타니까 두 근의 합은 사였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삼이었으니까 얘네들을 여기다가 대입을 한번 해볼 거야. 그러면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여기가 사니까 사엑스, 그 다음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계산하면은 일 이렇게 나오거든. 그래서 에프엑스를 구해냈으니까 에프이를 대입을 하게 되면은 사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일이어서 마이너스 삼 이렇게 구해지는 거야. 됐니? 여기까지가 정석적인 방법이고 조금 더 응용을 해보자면 여기 부분 있지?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좀 다시 볼 부분이 있는데 얘네가 이 식이 알파랑 베타를 근으로 갖기 때문에 그러면 이 식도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야.
네.
얘는 아니 이거는 x 알파 x 베타라고 인수분해가 된다는 뜻이겠지. 그러면은 얘랑 얘랑 같은 거니까 아예 통째로 여기다가 집어넣었어도 돼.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일이 훨씬 더 빨리 나왔겠지.
네.
음. 그러면은 얘 빨리 구한 다음에 이제 대입해서 풀면 되는 거야. 알겠지?